닭띠 선생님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힘을 얻고 살아갑니다. 가장 큰 복 중 하나가 바로 인연운입니다. 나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인연을 우리는 귀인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81년생 닭띠 선생님들이 25년 을사년에 귀인이 되는 띠 세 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한 인연들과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시길 바라며 긍정적인 기운을 주고받으십시오. 운과 복을 부릅니다. 무엇을 해도 잘 될 겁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확인하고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81년생 신유년생 닭띠 분들은 2025년 을사년의 귀인의 도움을 통해 더욱 빛나는 성과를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을사년은 천간이 을목이고 지지가 사화인 해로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닭띠분들이 자신의 운세를 극대화하는 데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해에는 귀인의 도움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어떤 띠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어떤 띠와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은지 명리학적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는 띠로는 소띠, 뱀띠, 용띠가 있습니다. 먼저 소띠는 닭띠와 상생관계를 이루어 서로에게 안정감을 제공하고 협력할 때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인연입니다. 소띠의 천간이 기토일 경우 닭띠의 신금과 만나 토와 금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토는 금을 생하여 닭띠에게 힘을 더해주고 안정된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예를 들어 닭띠분들이 새로운 계획을 추진할 때 소띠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닭띠분들이 더욱 확고한 방향성을 갖고 이를 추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음으로 뱀띠는 닭띠와 협력 관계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인연입니다. 뱀띠의 천간이 병화일 경우 닭띠의 금 기운과 만나 화와 금의 조화를 이루며 이는 닭띠의 결단력과 추진력을 북돋아줍니다. 예를 들어 닭띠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뱀띠는 지혜로운 조언과 유연한 대처 방안을 제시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뱀띠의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접근 방식은 닭띠분들의 성과를 더욱 견고하게 다져줄 것입니다. 용띠 또한 닭띠에게 든든한 지원자로서 중요한 순간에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용띠의 천간이 무토일 경우 닭띠의 금과 만나 토와 금의 기운이 어우러져 닭띠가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예를 들어 닭띠분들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용띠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실질적 조언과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용띠와의 협력은 닭띠분들이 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 좋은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띠로는 토끼띠, 개띠, 양띠가 있습니다. 토끼띠와는 성향 차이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천간이 을목일 경우 닭띠의 금과 상극 관계를 형성하여 서로의 에너지를 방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토끼띠의 부드러운 성향이 닭띠의 결단력과 충돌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협력보다는 각자의 역할을 명확히 하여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와는 성향이 맞지 않아 조화로운 협력을 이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개띠의 천간이 무토일 경우 닭띠의 금과 만날 때 서로의 차이가 부각되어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띠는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지니고 있지만 닭띠와는 의사결정 과정에서 접근 방식이 달라 의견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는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독립적인 방식으로 일 처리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양띠와도 조화가 어렵습니다. 양띠의 천간이 을목일 경우 닭띠의 금과 상극을 이루어 서로에게 에너지 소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유연하고 감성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 닭띠 분들의 논리적이고 실용적인 성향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는 각자의 역할을 존중하고 필요한 경우 거리감을 두는 것이 갈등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2025년에는 신유년생 닭띠 분들에게 여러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천을귀인의 기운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부터 보호와 지원을 받는 운을 나타냅니다. 이는 닭띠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서 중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든든한 조력자를 얻게 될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한 태극귀인의 기운은 조상의 덕과 함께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지원을 받는 힘을 상징합니다. 이는 닭띠분들이 큰 목표를 이룰 때 가족이나 친구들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임을 나타냅니다. 이 기운을 통해 닭띠분들은 자신의 목표를 안정적으로 이루어 나갈 수 있으며 가족의 덕을 입어 삶의 질이 향상될 것입니다. 천주귀인은 닭띠분들에게 식복과 관련된 운을 제공하여 재물운이 상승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천주귀인의 기운을 통해 닭띠분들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고 일상 속에서 다양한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재정 관리에 유리한 시기이므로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볼 만한 때입니다. 결론적으로 신유년생 닭띠분들은 을사년의 소띠, 뱀띠, 용띠와의 협력을 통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닭띠분들에게 실질적인 조언과 지지를 제공하며 닭띠분들의 추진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인연들입니다. 반면 토끼띠, 개띠, 양띠와는 성향이나 기운의 차이로 인해 조화를 이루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중요한 일에서는 거리를 두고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도움을 소중히 여기고 귀인과의 인연을 통해 풍요롭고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관계를 활용하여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조언과 지지를 받아 큰 성취와 행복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81년생 닭띠 선생님들이 을사년에 귀인이 되는 띠, 세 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세 가지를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가진다면 그것보다 더 큰 행복은 없을 겁니다. 사람에게서 오는 에너지는 살아가는 원동력입니다. 내가 먼저 그 사람의 좋은 점을 찾아서 칭찬하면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올 겁니다. 운과 복은 순환하는 것입니다. 늘 인연운 가득한 나날 보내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